학교 정보공시 정시 2차 5월 공시 공시자료 관리 메뉴에 대한 총괄 담당자 작업 방법 안내입니다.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지정된 작성자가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취합, 자료 등록 작업이 완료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는 작성자나 확인자가 제출자료 검증을 한 자료를 확인하거나 직접 제출자료 검증도 가능합니다. 정시 2차 공시 항목 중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은 2-나 수업 일수 및 수업 실수 현황, 5-다 학교 시설 개방에 관한 사항, 7-가 학교 회계 예결산서, 7-나-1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7-나-2 사립학교 법인회계 예결산서, 7-다 학교 발전기금, 9-가-1 급식 실시 현황, 9-가-2 급식비 집행실적, 15-나 동아리 활동 현황, 15-라 방과후 학교, 초등 돌봄교실 포함 운영 계획 및 운영 지원 현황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을 실시합니다. 진행 상태가 정상과 인정으로 보여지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나 확인자가 제출자료 검증을 완료하고 작성자 마감이나 확인자 마감이 완료된 상태이므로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집니다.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보여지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나 확인자가 제출자료 검증은 하였지만 작성자 마감이나 확인자 마감이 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체크박스가 활성화되어 총괄 담당자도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가능합니다. 제외 처리가 된 항목의 경우 체크박스에 체크가 된 상태로 비활성화로 보여지고 진행 상태는 해당 없음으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미검증으로 보여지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가 자료 등록을 하지 않았거나 자료 등록만 하고 제출자료 검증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료 등록이 되지 않았다면 제출자료 검증을 할 수 없으므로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작성자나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고 공시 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제출자료 검증 항목에 조회되는 공시 항목을 모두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육통계 연계되는 항목 및 에듀파인 연계되는 항목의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하오니 항목별 동영상 수정 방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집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 모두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하며 확인자는 확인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확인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이 조회되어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에 대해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완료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항목별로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작성자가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확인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공시 항목별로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고 제출자료 확인자 마감 메뉴에서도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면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관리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외 처리된 항목의 경우에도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어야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공시 항목별로 등록된 파일에 대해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검증합니다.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담당자 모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최소 30분 이후 검증이 가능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에서 조회되는 항목에 대해 작성자 마감 여부가 Y로 보여지는 항목은 작성자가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을 완료한 것입니다. 다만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30분 이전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한 항목에 대해서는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에서 조회되지 않으므로 총괄 담당자는 반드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하는 방법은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항목의 파일이 조회됩니다. 작성자 마감 여부가 Y로 보여지고 예외 사유가 입력된 항목의 경우 작성자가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하여 예외 처리 후 작성자 마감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시 조회되는 자료가 있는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므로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 반드시 자료를 수정하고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하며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예외 처리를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30분이 지난 이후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에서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라고 보여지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입니다. 제외 처리된 항목을 포함하여 모든 항목에 대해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었다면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관리자 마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관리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마감 취소 버튼과 상신 버튼이 보여집니다. 상신 버튼을 클릭하면 결제 완료 후 자동 제출됩니다. 상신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보여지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계약 문서 상신 화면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결제 경로 관리 메뉴에서 지정된 결제자를 확인합니다.
결제 경로 관리 메뉴에서 결제자가 지정되어 있지 않아 직접 결제자를 지정하고자 하는 경우 결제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결제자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결제자 지정이 완료되었다면 내용을 간략하게 입력합니다. 내용을 입력하신 후 하단의 공시 항목별로 공시 자료를 확인합니다. 각 항목별로 공시자료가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상신 버튼을 클릭하여 상신을 진행합니다. 상신이 완료가 되면 결제 처리 중으로 보여집니다. 혹시라도 결제 처리 중인 상태에서 자료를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 상신자의 상신함에서 해당 문서 제목을 클릭하여 회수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회수 처리 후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마감 취소, 확인자가 확인자 마감 취소, 작성자가 작성자 마감 취소 순서로 마감 취소가 되면 자료 수정이 가능합니다. 결제 경로 순서대로 결제를 완료하고 최종 결제자가 결제를 완료하게 되면 제출자는 최종 결제자 이름으로 반영이 되며 제출 일시는 최종 결제자가 결제한 날짜 및 시간이 반영됩니다. 결제 완료 및 제출된 상태에서 자료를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 상신자의 상신함에서 해당 문서 제목을 클릭한 후 기결 문서 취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결제자를 확인하고 내용을 입력합니다. 내용이 입력이 완료가 되면 기결문서 취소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결문서 취소 기한에 대해 결제가 완결되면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제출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 취소를 하고 제출 취소를 하게 되면 마감 취소 버튼이 보여집니다. 마감 취소 후 확인자가 확인자 마감 취소, 작성자가 작성자 마감 취소 순서로 마감 취소가 되면 자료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만 입력기간에만 해당 방법으로 수정이 가능하며 입력기간이 지난 후에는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정시 2차 5월 공시 항목 중 교육통계 연계 항목의 경우 입력기간이 지난 후에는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교육통계 메뉴에서 수정 후 자체 통계 마감 작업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해당 내용이 확인되며 교육통계에서 수정된 내용에 대해 정정 항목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한 후 기한문 상신 버튼을 클릭하여 결제가 완료되면 수정된 자료가 학교 알리미에 반영됩니다. 최종 결제자가 결제가 완료가 되면 자동으로 제출되므로 제출자, 제출 일시 등이 정확하게 보여지는지 확인해 주시고 정상적으로 제출이 완료가 되면 제출 취소 버튼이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학교 정보공시 정시 2차 5월 공시 공시자료 관리 메뉴에 대한 총괄 담당자 작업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